2024년 10월 30일 수요일 미우새 406화 안내 말씀 시간입니다. 태바님 안내 말씀 전해주세요.
네, 우리 지난 미우새 404화에서 대담 나눴던 제로섬의 윤솔지 감독님 기억하시죠?
네.
우리 감독님께서 직접 전해주신 내용인데요. 다큐멘터리 영화 침몰 10년 제로섬의 첫 상영을 일산에서 드디어 한다고 합니다. 너무 잘 됐죠, 김 사장님?
예, 예.
네, 오로지 시민들의 힘으로 이루어진 일이라 아주 기쁘고 놀라운 일이라고 하십니다. 날짜와 장소 알려드릴게요. 11월 21일 목요일 오후 7시 30분, 장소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 동구 강송로 33 메가박스 백석 벨라시티입니다. 신청 방법은요. 구글 폼에서 사전 신청을 하시면 된다고 해요. 여기 보시면은 QR코드가 있는데요. 직접 접속을 하시면 되고요. 또 문의 전화는 010-5103-2592번입니다. 그리고 전주에서 첫 번째 공동체 상영이 있는데요. 날짜는 11월 26일 화요일 저녁 7시, 장소는 전주 고사동 영화의 거리에 있는 조인 시네마라고 합니다. 관람 전에 QR코드 이용하여 신청할 수 있고요. 무료 관람이라고 해요. 공감 후불제로 두 번째 공동체 상영을 후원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문의는 010-3949-1917번입니다. 많은 분들 오셔서 상영하시길 바랍니다.
예. 네, 그리고 미주 지역에서 계속 관심 있는 분이나 단체 배급위원이 될 수가 있습니다. 태바님, 아리조나에서 해마다 있는 행사에 이번에 또 가서 한국 춤을 선보이신 것 같은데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아주 보기 좋던데.
지난 10월 19일이었어요. 세도나의 마고 retreat 센터라고 세계 5대 retreat 센터 중 하나인데요. 이곳에서 이제 해마다 열리는 랜턴 페스티벌, 그러니까 연등회가 있습니다. 여기에 제가 한국무용 공연차 이렇게 초청을 받아서 춤을 추고 왔어요. 올해의 주제는 World Peace Ceremony였습니다. 전 세계 명상하시는 분들이 이날 행사를 보기 위해서 많이 참여를 했는데요. 하프 연주, 바이올린, 그리고 드럼 연주, 그리고 또 한국무용 공연, 이렇게 다양한 볼거리, 그리고 가장 중요한 랜턴을 물에 띄우면서 소원을 빌고 평화와 단합을 염원하는 이런 의식을 가졌습니다.
예, 태바님 공연 모습을 잠깐 보여드릴 텐데 이 전문적인 촬영 장비를 하지 않아 가지고 약간 아쉬워요. 이 푸른 한복에 까만 밤 배경에 그 한국 춤이 아주 멋졌는데 아쉽게도 촬영하는 장비가 좀 좋지가 않았었습니다. 그래도 한번 머릿속으로 상상하시면서 한번 춤 공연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 사장님 안내 말씀 전해주세요.
예, 우리 샬롯 한인회에서 김치 그리고 김밥 만들기 행사를 합니다. 12월 7일 토요일 10시부터 2시까지 남부 한인 장로교회에서 김치 김밥 만들기 해요. 이 목적은 김치를 직접 타민족 타문화 사람들이 만들게 하고 김밥도 만들게 해서 직접 만들어 먹는 김치와 김밥의 그 즐거움도 만끽하고 또한 이 김치와 김밥이 요즘에 뭐 중국 거다 일본 거다 뭐 이런 얘기들 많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우리 한국 고유의 먹거리다.
맞아요.
이런 것도 좀 잘 알릴 겸 해서 샬롯 한인회에서 이 행사를 마련했고 지금 열심히 홍보 중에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 많이 참여해 주시고 또 주변에 특히 한국 문화, 한국 먹거리에 관심 있는 타민족 분들한테 널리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재료가 들기 때문에 참가비가 좀 있습니다. 김치 만들기 참가하실 분들은 20불, 김밥 만들기 참가하실 분들은 15불, 둘 다 참가하실 분은 35불 이렇게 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편안한 주말 보내십시오. 저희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